자, 매개 변수 미분법입니다. 매개 변수 미분법. 세타가 알파에서 곡선 위의 점의 접선이 수직이다. 그러면 세타가 알파일 때 그때 미분 계수를 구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미분 계수는 dy dx 얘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세타에 관한 식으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d세타 넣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 dx를 d세타로 한번 미분해 보면 왼쪽 오른쪽 식이 같아지고, 그러면 y를 세타로 미분하게 되면 얘는 0 되고 코사인 미분하면 사인 세타 됩니다. 마이너스 붙었다. 그 다음에 사인 미분하면 2 코사인 세타가 되고 여기에서 세타가 알파, 그러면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탄젠트로 바뀌겠고 탄젠트 세타, 알파에서의 미분 계수니까 2분의 탄젠트 알파가 되겠다. 그런데 얘랑 수직이래. 수직이라는 것은 기울기가 역수의 부호 반대로 하면 4분의 1이 된다는 거고, 그러면 탄젠트 알파는 2분의 1이 되고, 그랬을 때 시컨트 제곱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한타스 하면 1제곱, 탄젠트 제곱은 4분의 1, 그 다음에 여기가 시컨트 제곱 알파가 돼서, 그래서 시컨트 제곱 알파는 4분의 5가 될 겁니다. 답은 4분의 5.